합니다. 예. 우리 시편 84편은 우리에게 약간 익숙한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본 그런 구절들이 있고요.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모하는 그런 구절인데요. 근데 시편 84편의 타이틀을 보면 고라 자손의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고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출애굽 때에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벌을 받은 사람이죠. 한 가문이 이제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손들은 심판에서 제외되어 살아남게 되었어요. 우리 민수기 26장 11절을 한번 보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라는 하나님께 반역했지만 그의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죠. 왜 살려주셨는가? 고라 아버지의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들을 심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한 집안의 반역자가 등장하면 조선시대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뭐 다 아는 것처럼 삼족을 멸해야죠. 그리고 그 삼족뿐만 아니라 뭐 사돈의 팔촌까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팔촌이라는 게 뭐 가깝다라고 생각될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그냥 남이죠. 그런데 조선시대의 그런 쿠데타나 반역자는 그런 팔촌까지도 피해를 입었던 것이죠. 그런 가문이 다시 일어선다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고라 자손들은 자신들 아버지의 죄를 원망하거나 좌절에 머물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더욱더 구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사모하였어요. 하나님을 찾는 예배와 찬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손들의 그런 회개와 간구를 받아주셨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기셨는데, 그리고 성경을 보면 고라 자손들이 어떤 사명을 맡겼냐면 성전에서 찬양하고 봉사하는 사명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윗 시대에 예배와 찬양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시편의 여러 그런 시편을 남기게 되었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신실하심을 증거했습니다. 원망과 좌절을 딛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갔고, 그 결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은혜를 경험한 것이죠.
요즘 우리나라는 사람들 금수저다, 은수저다, 흑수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에서 사는가를 놓고 인생의 성공이다 그리고 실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디서 태어나고 어디서 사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며 하나님께 어떤 예배자가 되는지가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를 들어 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제일 마지막 절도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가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시편에서도 고라의 자손들이 그러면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가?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4편 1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럽습니까? 솔로몬 때 성전이 건축되었죠. 그래서 솔로몬 이후 사람들은 성전 장막이라는 표현보다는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였고 그리고 그 상징적인 곳이었기 때문에 솔로몬 성전이 웅장했습니다. 화려했습니다. 그리고 겉보기만 보더라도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곳이었죠. 그에 비해서 장막은 어떻습니까? 초라하죠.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었죠. 나는 화려한 궁전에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보잘것없는 장막에 거하는 것을 보고 한탄해 했었습니다. 그에 비해 장막은 정말 아무것도, 성전에 비하면 장막은 정말 초라한 겁니다. 또한 시인이 성전보다 그러면 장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뭘까? 보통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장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 시인의 지금 상황과 형편이 이 장막과 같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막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광야죠. 광야의 그 안에서, 광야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성막, 장막이 생각이 납니다. 광야는 어떻습니까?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춥죠. 하루하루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살아가기 힘든 곳입니다. 자신들의 처지가 이런 광야 인생길에 놓여 있음을 이 시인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럼 과연 이들의 지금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길래 왜 이 장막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지금 시편 84편에 있는 이 시인들의 상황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고향에 대한 갈망함이 있죠. 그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냥 예루살렘에 대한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갈망이 아니라 성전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사무쳐 있는 것이죠. 시인은 마치 상사병에 걸린 사람처럼 성전을 사모해 영혼이 쇠약해졌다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과 마음을 다해 성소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딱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이 누구를 부러워하고 있느냐? 3절 보니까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존재, 보니까 참새나 제비를 부러워하고 있어요. 근데 부러워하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쉽게 성전에 들어가서 그곳에 집을 지을 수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처럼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얼마나 복이 있느냐 애타는 심정을 가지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 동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예배하는 모습인데요. 근데 찬양을 부르고 있는데 소리를 마음껏 내지 못해요. 박수를 치는데 박수도 소리내어서 치지 않습니다. 아니, 안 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못하는 거겠죠. 그러면서 탈북하고 싶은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남한에 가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너무나도 제 자신이 부끄러웠죠. 제게는 북한에 있는 성도들만큼 예배에 대한 간절함과 사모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주일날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당연히 예배 드리는 것이죠. 예배당을 마음껏 드나들면서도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예배 드린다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큰 축복임에도 불구하고 당연하고 익숙하게 느끼다 보니까 감사함보다는 여러 가지 불편함에 대한 불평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드리는 장소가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축복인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을 사모하며 예배하는 자들의 예배를 헛되이 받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편 107편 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107편 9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 주시고 그리고 그 사모함으로 나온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매주마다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왜 공허한가, 왜 만족함이 없는가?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사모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모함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도 공급받지 못하는 것이죠. 사모함 없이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리 만무합니다. 근데 고라자손은 날마다 하나님을 사모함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만족해 주셨고 좋은 것으로 날마다 채워주셨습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인이 또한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까는 참새와 제비가 부러웠는데 이번엔 어떤 사람을 부러워하느냐? 우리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너무나도 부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크고 웅장한 곳에 지내기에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이들을 부러워하는가? 항상 주님을 찬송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곳에 여호와께서 임하시고 그곳에 있는 피조물들이 항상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 때문에 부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진정으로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고 사랑하기에 과연 가능한 고백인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시인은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자로 살아간 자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지 말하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가 지금 계속 복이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결같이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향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주께 힘을 얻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 즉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예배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세상의 유혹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향해 나아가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외적인 성공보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예배자라고 해서 그 사람이 모든 길이 다 탄탄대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인생 여정이 어떻습니까? 아무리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해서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일들을 맞닥뜨리게 돼요. 인생길이 그렇게 쉬운 길이 아니죠. 눈물 없이 하루를 살 수 없는 눈물 골짜기를 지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이죠. 인생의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통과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우리 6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항상 복만 얻는 것은 아니에요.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위로와 은혜의 장소로 바꾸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생명의 샘과 회복의 비를 내려주세요. 고난을 지나더라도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해줍니다. 고난이 끝나야 은혜가 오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니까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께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눈물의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샘물이 흘러나게 해주니까 힘을 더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며 예배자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인생길 가운데 힘이 되어주십니다. 눈물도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의 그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 모든 수고와 발걸음들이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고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자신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드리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근데 그 기도의 핵심의 내용이 몇 절이냐? 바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으로 기름을 입는 것이 있사오니.
내가 하나님의 은혜만 입을 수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포기할 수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또 그러한 삶을 얼마나 소망하는지를 말해줘요. 그래서 첫날은 단순히 그냥 시간의 양이 아니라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풍요와 장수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날보다 내가 세상에서 풍요를 누리고 내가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더라도 그것이 정말 천년 만년이 되더라도 시편 기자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보다 함께하는 그 하루가 더욱더 소망이 되고 간절히 바란다는 것이죠. 하루가 세상 그 어떤 성공보다 훨씬 낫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하루만 더 지낼 수 있다면 내가 현실보다는 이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하루를, 나의 모든 것들을 다 줄 수 있다라는 그 고백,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이죠. 근데 그러한 삶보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하루가 아무리 화려한 인생보다 값지다라는 고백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한 주를 보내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근데 이 한 주가 어떤 사람에게는 이 한 시간, 두 시간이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나 소중하죠. 자신의 인생의 어떠한 성공보다, 어떠한 인생의 어떤 부귀 영화보다 이 한 시간을 위하여서 자신의 일주일을 투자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또 그렇지 않는 사람도 있겠죠. 그냥 이 한 시간은 그냥 액세서리와 취미 생활로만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정말 그 첫날보다, 세상에서 주는 어떠한 달콤함과 부귀영화의 첫날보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한 시간이 더욱더 소중하고 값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의 장막은 편안하고 부유하며 화려하지만 하나님 없는 인생을 말합니다. 우리 보통 악인들이 더욱더 잘 살죠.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교회 다닌 사람들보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더욱더 잘 삽니다. 그건 당연한 세상의 이치죠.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다니는 학생들이 공부하는 양보다 교회 다니지 않는 학생들이 공부하는 양이 더욱더 월등하죠. 시험 기간에도 얼마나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까? 뭐 지금이야 잘 못 느낄 수 없겠지만 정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나의 경쟁자들, 나의 라이벌들이 공부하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악인의 장막 편안하고 부유하고 화려하지만 그러한 삶보다는 내가 비록 그 화려한 삶을 살지 못하더라도 성전에서 가장 낮은 자리, 보잘것없는 자리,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더욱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라도 하나님 곁에라면 그것이 참된 행복이며 참된 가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 얼마나 보잘것없습니까? 앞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처럼 화려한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아마 성전의 문지기라고 하면 정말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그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을 지키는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시인은 그거라도 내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간다면, 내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있는다면 그것조차도 더욱더 사모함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이전을 하고 첫 예배를 이곳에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성막을 완성하고 큰 기쁨을 누리는 출애굽 말씀을 가지고 전해야 하나, 아니면 성벽을 재건하고 함께 기쁨을 누리는 느헤미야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까? 아니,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는 이 예배당에서 교회란 무엇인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전해야 되나 고민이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 존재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 바로 예배인 것이죠. 그래서 그 예배에 관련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선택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곳 장소는 성전은 아니죠. 우리가 예배당 교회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관습적으로 그냥 성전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요. 왜 성전, 왜 그런가? 이 성전과 예배당의 공통적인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라는 것이죠. 성전에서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곳 교회 예배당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사모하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 때와 그리고 지금 이 교회 시대에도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기뻐 흠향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기뻐 받으신 예배 가운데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예배자들에게 줄 수 있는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들 삶 가운데서 개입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서 도움을 허락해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서 주님의 그 함께 하심으로 은혜를 누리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의 예배의 장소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너무나도 좋죠. 그러나 이 건물이 낡아지다 보면 이 예배의 장소도 낡아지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화려함과 깨끗함과 이 세련됨들이 촌스럽고 지저분하게 변할 수도 있어요. 지금 벽지에 때도 묻지 않겠지만 이제 아이들이 조금만 지나고 하다 보면 벽지에 때도 묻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앉고 있는 의자도 새 거라기 때문에 너무 편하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의자도 고장이 날 것이고, 심지어는 아이들이 볼펜으로 뚫는다면 빵꾸도 날 것이며 여러 가지 여기저기 손봐야 할 것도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 큰 장소로 갈 수도 있겠죠. 여기보다 더 좋고 화려하고 더 멋진 장소로 또한 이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간절히 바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마음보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간절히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처음 우리가 모였던 그 예배의 감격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감격이 더욱더 커지고 커져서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내가 정말 주님의 그 장막 안에 문지기라도 있는 것이 내가 더욱더 사모함이 됩니다. 내가 정말 그 첫날 악인의 내가 그 첫날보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하루가 나에게 더욱더 소망함이 있습니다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간절히 고백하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마음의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 장소가 낡아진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빛이 바래지 않아야 할 것이며, 반대로 우리가 더욱더 황금빛으로 꾸며지고 크고 멋지고 화려해지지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어서 텅 비어 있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며 간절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의 전을 사모하며 기도의 소리, 찬양의 소리, 그리고 성도들 간의 교제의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복된 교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과 사랑이 가득 찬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하고 또한 주님과 교제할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의 교제가 넘치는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이 이곳 예배 땅 가운데 드나드는 모든 자들에게 넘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복을 이 예배당과 이 교회에서 충분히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예배당 가운데 화려함이 있지만 그 화려함보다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하길 바랍니다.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